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모두들 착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와요. 식사하셨어요? 아니에요? 안 먹었어요. 아까 먹었는데 지금 또 배고픈데.
일단 날씨가 너무 춥지 않아요? 너무 추워. 그렇죠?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어야 돼요. 패딩, 패딩. 진짜 여기 너무 춥더라. 비도 오고 그래서 여러분 생각이 났어. 자연스러워. 따뜻한 거 먹어야 되겠다. 이따 끝나고 뭐 먹지? 빵 먹을까? 빵? 누구야?
아직 안 오신 분?
일단 우리 멤버들이 안 왔어요.
어서 오세요, 멤버들.
우리 멤버들이 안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빨리 와야 돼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어서 착석해 주세요.
아노, 아노.
지각하는 사람 안 되겠어. 들어오면서 노래 부르기 시켜야겠어.
옷 맞춘 거예요?
민기님 무슨 색이에요? 땡. 핑크? 땡. 땡.
네, 하늘을 담당하고 있죠.
자, 멤버들 일어서. 일어서세요, 유토 씨. 네.
큰일 났어?
아직 다 안 오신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Lights on! 안녕하세요, ONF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전이에요. 네? 대전? 어? 아, 일단 네. 대전에 사시는 분? 오.
오.
서울에서 오신 분?
뭐야?
다른 인천에서 오신 분?
외국에서 오신 분?
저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오, 집에서 오신 분? <laughs> 일단은요, 저희 이제 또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오늘 스타트를 그러면은 어제 MK가 생일이었으니까. <laughs> 생일이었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뭐야? 재미없게 마이크를.
Let's go! 오케이. 오늘도 즐거운 시간 가집시다.
오늘 의자가 독특하네요. 그냥 바로 슬라이딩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끝에는 약간 살짝 위험하실 수도 있어. 아, 요즘 감기가 독하네요, 진짜. 떨어지질 않아요. 지금 약을 처방을 두 번을 받았는데 떨어지지가 않아요. 지금 감기 안 걸리신 분들은 감기 정말 조심하세요. 이번에 독하니까. 안녕. 마치 너의 모든 애들과 비슷하고.